안녕하세요, 고수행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알면 좋은 수, 실전에서 이런 모양이 나왔을 때 이런 수법을 알아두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바둑은 수를 많이 알수록 당연히 기력이 발전하겠죠. 자, 지금 이런 모양에서는 흑이 둘 차례인데, 자, 저기 저급자들은 어디를 둘까요? 아, 이거 지금 흑이 여기 집을 못 들어오게 흑이 맞고 말 것입니다. 자, 이렇게 두고 만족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자, 이거는 이렇게 단수 치는 순간에 한 점은 죽었지만 요런 두 점들은 어차피 다 이제 백이 버림돌로 다 이제 신경도 안 씁니다. 이런 거는. 예, 이렇게 단수 쳐서 한 점 잡았다고 만족하면은, 아, 이건 정말 기력 발전에 도움이 하나도 안 됩니다. 여기서 조금 나은 수는 어떨까요? 자, 바둑격안에 날일자는 건너붙여라. 자, 누구나 다 건너붙이고 싶지요. 자, 이렇게 되면, 하, 요거 잡았다. 만족하지요. 여기서도. 자, 그러면 백이 만약에 이렇게 두고 놓고 단수치고 이렇게 해서 요 두 점 거적대기까지 다 잡았습니다. 아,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느냐? 예, 이 정도는 아까 막는 수보다도 조금 낫죠. 그리고 흑은 그 다음에 여기 젖혀서 끝내게 하는 수법이 없습니다. 자충이라. 그런데 여기서 백은, 자, 여기서 이렇게 흑이 붙였다고 백도 이렇게 두면은 안 됩니다. 이것도 속수입니다. 속수. 그럼 백은 어떻게 두느냐? 백은 흑이 붙였을 때 여기다가 막습니다. 그러면 흑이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뻗었다. 아, 이거는 큰일 나죠. 이거는, 자, 이거는 환격으로 대래 잡힙니다. 이거는 바둑으로 안팎으로 집이 엄청난 손해죠. 그래서 흑은 뻗는 수가 없고 여기서 단수를 칩니다. 자, 이때 이제 백이 여기서 패를 하는 수도 있고, 패가 되죠. 자, 손을 빼고 다른 데를 가겠죠. 자, 손을 빼도 이 패하는 수법이 언제든지 남아있기 때문에 흑은 이거를 완전히 100% 잡은 모양이 아닙니다. 한 번 더 놔야 되는데, 아, 흑이 정말 두 번에 이걸 잡기는 정말 억울하죠. 그렇다고 백이 다른 데 놨다고, 자, 예를 들어서 여기 놨습니다. 자, 흑이 여기 끝내기를 할 수도 없습니다.
자, 단수, 아, 이자 이것도 걸려들죠. 자, 이렇게 걸려들 수가 없겠죠. 자, 이런 수는 안 되고요. 하수의 수죠. 자, 그래서 이 흑도 여기 젖혀 있는 끝내기가 안 됩니다. 그만큼 지금 흑이 한 요렇게 잡은 것 같지만은 안전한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이것도 정답이 아닙니다. 자, 그러면은 흑은 어디가 좋을까요? 뭐 이렇게 찔른다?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죠? 막아서 이건 수가 안 됩니다. 자, 여기서 맥점은, 자, 맥점이 여기입니다. 자, 이런 맥점을 둘 줄 알아야 됩니다. 아, 그런데 갑자기 바둑은 급수대로 이제 이 맥점들을 두는데, 아, 이 하수가 이런 데를 붙이면은 상대방은 아, 이 깜짝 놀라겠죠. 아니, 이런 하수가 어디서 이런 맥점을. 하지만 하수라도 자꾸 이런 공부를 하다 보면은 쉽게 쉽게 안 두고 이런 맥점을 찾아서 두게 된다면 하수의 탈에서 벗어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럼 이렇게 붙였을 때 백이 그럼 이렇게 뻗으면 되지 않느냐. 자, 이때 흑은 따라가면서 찝습니다. 자, 백이 곤란하죠? 뭐 곤란할 것도 없지만, 자, 여기는 있으면 안 됩니다. 다 죽습니다. 이거는 단수당해서 여기를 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잡게 되겠습니다. 자, 실전보다 집으로 훨씬 이득을 본 모양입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있는 수는 이것도 자, 이렇게 치받아서 이쪽 돌을 다 잡은 형태가 되죠. 그만큼 흑이 요 한 점 여기까지 조금 더 들어가서 집으로 이득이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백은 다르게 받는 수가 이렇게 이것도 안 됩니다. 단수 수가 안 되죠. 이건 백은 세수 혹은 네수. 이거는 백이 망입니다. 자, 요런 붙이는 맥점. 자, 이런 붙이는 맥점. 꼭 여기서만 이렇게 붙이는 맥점이 통하는 게 아니라 어떤 모양에서도 이런 형태가 비슷하게 나오면 이런 수가 있다 하는 것도 항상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무조건 뭐 이렇게 뭐 찔른다, 뭐 갖다 붙인다. 자, 이런 수도 붙이는 수도 생각해 보시고 또 여기 붙이는 수도 생각해 보시고 이 맥점을 많이 풀다 보면 이런 붙이는 수가 떠오르게 됩니다.
자, 그래서 뭐 이렇게 막아서 아, 이거 만족한다면은 아, 진짜 이거는 하수의 탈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수는 절대 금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붙이는 수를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